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천천히 천천히 입장해 주시고요.
안녕하세요.
오늘 너무나 멋있게 옷을 입어주셨습니다. 먼저 단체 인사 드려볼까요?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서 자리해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는 인사 드리면서 소개드리겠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출발! 안녕하세요, 싸이커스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좋습니다. 한 분씩 개인 인사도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헌터 씨부터 차례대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의 헌터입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 진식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 현우입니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 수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 리더 민재입니다. 저희를 위해 소중한 시간 내주신 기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 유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 준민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 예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싸이커스 세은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우리 멤버분들 개인 인사 들어봤고요. 이어서 바로 포토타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마이크 받아주시고요. 우리 멤버분들 네, 살짝 밀착해서 바로 포토타임, 단체 포토타임부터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포토타임은요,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 멤버분들 먼저 왼쪽에 계신 기자님들 향해서 서주시고요. 우리 자연스럽게 네, 손인사부터 왼쪽 기자님들 향해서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입니다. 손인사 하나, 둘, 셋. 네, 계속해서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We Don't Stop의 포인트가 담긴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 We Don't Stop! 좋습니다. 계속해서 왼쪽 바라보시면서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자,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 포즈 네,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기자님들 사진 잘 나오시나요? 네, 좋습니다. 왼쪽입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엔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연스러운 손인사 먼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e don't stop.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 We Don't Stop 포인트 안무가 담긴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오른쪽 향해서, 오른쪽 기자님들 향해서 서주시고요. 네, 먼저 손인사 드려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밀착해서 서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에도 포인트 안무가 담긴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파이팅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싸이커스가 전진합니다. 하나, 둘, 셋. 싸이커스 화이팅! 좋습니다. 이제 개인 촬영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순서인 리더 민재 씨 남아주시고요. 우리 다른 멤버분들은 무대 옆에서 잠시 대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민재 씨부터 이번에도 왼쪽부터 네, 포토타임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가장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왼쪽입니다. 우리 리더이자 메인 래퍼이자 메인 댄서 민재 씨의 포토타임이고요. 자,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한번 왼쪽 바라보시면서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의상과 정말 찰떡으로 포즈를 해주고 있습니다. 둘, 셋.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 팬분들을 향해 그리고 기자님들을 향해 하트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에도 카리스마 포즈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하나, 둘. 우리 부드러운 카리스마의 리더 민재 씨고요. 네, 마지막으로 손가락 하트, 네, 다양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오른쪽 기자님들을 향해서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이번에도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로디를 향한 하트, 기자님들을 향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우리 토끼와 멍뭉이를 닮은 토뭉이, 네, 민재 씨의 포토타임 감사합니다. 다음은 준민 씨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민재 씨 고생하셨고요. 준민 씨도 왼쪽, 가운데, 오른쪽 순으로 포토타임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왼쪽 기자님들 향해서 바라봐 주시고요. 가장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이번엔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어우, 카리스마 넘칩니다. 준민 씨 좋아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 사랑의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번엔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손가락 하트, 볼하트 뭐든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우리 민재 씨와 함께 맏형 라인 준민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네, 다음 포즈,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로디를 향한 하트 부탁드립니다. 기자님들을 향한 하트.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은 수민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메일 래퍼이자 로우와 하이를 넘나들며 다채로운 톤을 구사하는 우리 수민 씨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수민 씨입니다. 네, 다음 포즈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좋습니다. 다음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네, 사랑 넘치는 하트 수민 씨입니다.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우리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또 부탁드리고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이번엔 카리스마 넘치는 표정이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좋아요. 둘, 셋. 감사합니다. 우리 수민 씨의 포토타임이었고요. 다음은 진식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정석 미남 진식 씨의 포토타임 왼쪽부터 네, 사진 촬영 이어갈게요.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번엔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로디를 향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네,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진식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다음 포즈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은 현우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우 씨 메인 보컬 우리 현우 씨의 입장이 완료됐고요. 왼쪽부터 포토타임 이어갈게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오늘 의상과 잘 어울리죠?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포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눈웃음이 매력적이죠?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네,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카리스마 포즈, 시크한 포즈 뭐든 상관없습니다. 하나, 둘, 좋아요. 셋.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현우 씨의 포토타임이었고요. 다음은 세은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활동적이고 밝은 성격의 소유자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다음은 시크한 표정과 포즈 이어갈게요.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계속 이어갈게요. 자신 있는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포즈요. 하나, 둘, 셋. 다음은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우리 팀 내 최장신 세은 씨의 포토타임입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요. 하나, 둘, 셋. 다음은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다음은 유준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명랑하고 해맑고 귀여운 우리 유준 씨, 아, 귀여운 모자를 또 쓰고 나왔어요. 자, 왼쪽부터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어우, 네, 포즈가 너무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다음은 헌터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메인 댄서 헌터 씨인데요. 팬들로 헌자님, 헌터 왕자님으로 불립니다. 왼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이어서 카리스마 넘치는 포즈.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감 넘치는 포즈. 하나, 둘, 셋. 카리스마 표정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카리스마 포즈요. 아우, 좋습니다. 하나, 둘, 셋. 다음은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헌터 씨 감사드립니다. 다음으로는 예찬 씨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메인 댄서이자 메인 래퍼 예찬 씨 포토타임 가져볼게요. 왼쪽 기자님들 바라봐 주시고요. 이번에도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이어서 카리스마 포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볼하트로 해주시고 계시네요. 하나, 둘, 셋. 네, 가운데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카리스마 포즈 이어갈게요. 하나, 둘, 셋. 네, 마지막으로 사랑의 하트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좋습니다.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자신 있는 표정과 포즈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시크한 표정과 포즈 부탁드립니다. 하나, 둘, 셋. 마지막으로 하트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예찬 씨의 포토타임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포토타임.